오늘은 묻고 명하고 또 주님이 하신다라는 제목, 그 말씀 그대로 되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한 가지 명제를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모든 문은 열립니다. 아멘 소리가 좀 커야 되는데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사람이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모든 것이 풀려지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통과가 돼야 다음 단계를 제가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기도가 어떤 것이길래 그런 모든 문제가 풀리는 것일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기도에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바꾸기까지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기도가 그런 것이에요. 너무나 소중한 것이고 너무나 귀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금요일 날에 저희가 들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의인의 기도는 역사함이 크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것이고 주의 증거는 놀라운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는 큰 줄 믿습니다. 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적극적인 능력의 팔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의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무엇이든지 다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앞에서 이렇게 너무 맞는 말 하니까, 그렇죠? 우리가 아멘 아멘 다 하지만, 그렇죠? 여기서 누가 노멘 하겠어요? 제가 앞에서 맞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초신자들이나 또 제가 이제 병원에 있으니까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는 사실 이 말씀 앞에 의문이라는 question mark가 뜬다라는 거예요. 어떤 question mark냐? 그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이 크신 분이시고 기도를 통해서 그런 걸 다 바꿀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이 세상에는 죄가 가득하고, 그런데 사실 우리 세상까지 볼 것도 없어요. 그냥 내 상황에는 그 말씀들이 적용되지 않는 것 같고, 이게 더 솔직한 심정이겠죠. 하나님의 그 언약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자꾸만 더디게 느껴지냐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question mark 아니겠습니까? 제가 책을 보다가 에드워드라는 목사님이 이 질문을 이렇게 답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아, 그렇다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뭐라고 대답했느냐? 그것은 악이 끝이 나도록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마땅히 그런 악이 끝나기까지를, 우리 안에 죄가 생기지 않기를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 것, 그 기도의 조건을 우리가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존경하는 최상훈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늘 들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가 참 중요한데 양적인 측면이, 그 세상 사람들은 양적인 측면을 강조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양적인 측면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늘 하셨던 비유가 또 생각이 나는데, 맛있는 초밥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초밥. 갑자기 여러분 배고프시죠? 정말 비싸고 맛있는 초밥이 이렇게 있는데 한 개만 딱 준다고 생각해봐요. 우리 고 선생님 한 개만 초밥을 줘요. 막 많으면 좋은데 한 개 먹고 만족이 되시겠어요? 오히려 입맛만 버리는 거 아니에요? 한 개 먹으면 부족하다는 거예요. 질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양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순전한 기도, 우리가 딴 생각하지 않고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한 것이지만, 그것이 기도의 양이 충분히 채워졌을 때에 더욱더 시너지가 일어나는 기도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홀리위크 준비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계획을 짜는 게 무엇입니까? 기도로 준비하는 시간을 정말 중점적으로 짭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3일 금식 기도를 통해서 Worship Alive라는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되었고 꾸준히 지금까지 드려오게 되는 것이고, 날이 가까울수록 더 많이 모이고 기도하고 집중적인 기도를 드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 앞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깊은 관계로 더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지방을 다니고 바쁜 일들이 많아서 이번 홀리위크 기도를 많이 참석을 못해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주제를 하는 게 내가 맞는가, 사실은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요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지금 아내가 친정 가 있는 시간, 저는 그래요. 제가 참 준비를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제 시간을 드리라고 한 2주 정도는 정말 집중적으로 제가 참여해서 이제는 준비를 할 예정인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또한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게 정렬해 주는 시간이라고 저는 믿고 또 그 믿음대로 저는 반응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모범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인데, 오늘 그 기도의 조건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45장 말씀을 제가 개역 한글로 보면 이렇게 좀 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며 그를 지으신 분 곧 주가 이같이 말씀하노라. 내 아들들에 관하여 될 일들을 내게 묻고 내 손으로 할 일에 관하여 너희는 내게 명하라. 내가 땅을 만들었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느라. 내가 내 손을 하늘들에 펼쳤으며 내가 그 모든 군상들에게 명하였도다. 내게 묻고, 묻고 물으라는 말은요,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구하라고 하고 하나님은 왜 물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제가 때가 되면 카카오톡에 이제 생일자가 뜨고, 그렇죠? 그럼 제가 좋아하는 분들, 제가 챙겨야 될 분들, 제가 가급적 티나지 않도록 그분들에게 뭐가 필요한 것이 있나 이렇게 슬쩍 떠보기도 하고 찾아가서 보기도 합니다. 뭐가 필요한, 뭐 해주면 가장 좋아할까? 제가 왜 그런 일을 할까요?
그분이 필요를 채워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챙겨주고 싶고 그가 바라는 것이 있어서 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주고 싶은 마음에 그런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 구한다, 물으라라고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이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마땅한 응답도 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초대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초대하지 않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언가가 준비되어 있어요. 마침 어제 우리 관악서 지방 행사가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걸로 제가 아는데, 예배를 준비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교제의 장을 마련하여서 오신 분들이 이곳에서 대접받고 또 필요를 채워주는 그러한 일들을 했던 것처럼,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시편 2편 8절을 보면 우리에게 그와 같은 초대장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줄 것인데 하나님 스스로의 맹세로 이것을 또한 보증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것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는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보이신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약속이다라는 거예요. 또 시편 2편 11절을 보면 나는 만물의 창조자라 부와 영광이 내 것이니 너희는 내게 명하라. 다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에게 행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받고 싶고 이 필요를 채우고 싶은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그 놀라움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문제가 뭐예요? 근데 우리가 마음이 분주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막 많으면 어떻게 돼요? 기도의 능력을 알면서도, 중요한 거예요. 알면서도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지 않고요. 기도보다 자꾸만 다른 것들을 앞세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앉은 분 중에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기도는 그런 것이야. 제가 이야기할 때 여러분 맞아 맞아 이렇게 동의를 하시잖아요. 아멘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그런데도 자꾸만 앞서게 되고 자꾸 내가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이 문제만 끝나면 내가 하려고 하는데, 그렇다고 그 삶이 정렬이 될까요? 정리가 될까요? 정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딱 떠올라야 되는데 우리 안에 말씀이 없고 그 말씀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마땅히 자꾸 세상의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우리의 관심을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다른 사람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설교는 저에게 하는 말씀이기도 한데 그래서 특별히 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도 제가 금요일날 저녁에 집에 가서 이 말씀 준비하고 그 다음날 새벽에 일찍 지방을 내려갔습니다. 5시간도 못 자고 내려가야 됐어요. 운전하면서. 그러면서도 아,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어제도 밤 늦게 돌아와서 말씀 좀 더 보고 오늘도 교회 오기 직전까지 말씀 보고 묵상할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시간을 주고 설교해야 되니까 더 말씀 보게끔 집중케 하시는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르는 말씀이 하나 딱 있었다라는 거예요.
시편 46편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제가 막 분주하니까요. 내가 해야 될 일이 막 있으니까요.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 교회가 특별히 기도의 집 사역을 하는 워십하우스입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거 우리의 주제 아닙니까? 우리 교회 들어오면 얼마나 예뻐요. 저는요, 병원의 환자들한테 우리 교회 막 홈페이지 보여주면서 드론으로 전경 보여주면서 앞에 보여주면서 사진 보여주면서 막 전도도 하고요. 가까우신 분들은 무조건 우리 교회 오라 그래요. 어디가 좋은 교회인지 모르겠다. 그냥 우리 교회 와라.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다. 제가 그렇게 전도해요. 여러분들 들어오면 기도하기 참 좋잖아요. 여기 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라면, 이것은 묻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다라면 실상은 사실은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기꺼이 주시겠다라고 자신의 이름을 걸고 보증해 주셨는데 오히려 우리가 구하는 것을 머뭇거리고 있는 이상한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병원에 계신 목사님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좀 은혜롭지 않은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저도 병원 사역을 하면서 어떤 날은 그냥 직장인 같을 때가 있어요. 6시 반에 나갔다가 집에 7시, 7시 반에 들어오면 힘들고 지쳐서 기도해야 되는 건 아는데 형식적으로 그치는 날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분은 성도님들이 남편분들이 집에 와서 수요일 날에 가정사역을 해야지 교회 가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은혜 안 되는 이야기를. 오히려 그럴수록 저희는 더 기도하러 가는 것이고, 날이 저물어 갈 때 상황이 더 힘든 것 같을 때에도 주님이 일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라고 저는 배워왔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고, 실제 내가 그렇게 살아보니까 힘들게 있구나라는 것을 또 느끼게 되는 시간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어떤 날은 그래요. 그냥 교회 사역이 그리운 날이 있습니다. 그냥 교회 와서 먹고 마시고 교제하고 돌고 예배하러 갔다가 기도하러 왔다가 그리고 집에 가서 또 다음날 예배하러 오고 이런 것들이 그리운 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우리가 잘 모르시지만 이것이 엄청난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가요, 매일 예배하는 교회잖아요. 매일 기도하는 교회잖아요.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 딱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에 분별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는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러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면서 묻고 구하면 여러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당장에 내 현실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아도 영적인 곳에서는 이미 역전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했던 말씀, 내 귀에 들리는 대로 응답하리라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포, 고백을 들으시고 이제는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그렇게 내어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에 그 삶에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지는 거예요. 그 능력된 길로 점점 점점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쌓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기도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쌓아가는 거예요. 우리 기도 쌓고 있잖아요. 금향로에 올라갈 때까지, 주님이 흠향하시는 향기 될 때까지 기도를 쌓는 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주님 주시는 평안함, 샬롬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그 축복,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라는 그 기대감, 바라기는 주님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되어지는 이 기도, 영원한 조건이 되어지는 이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 포스터 목사님은 중요한 일을 하고 있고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사실을 완전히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기도하지 않을 수 없으며 진정한 친구들에게 거의 시간마다 기도를 부탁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날을 온전히 지키고 기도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존 포스터의 목사님처럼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부를 받으시기를 원하신 분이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나라 민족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에게는 홀리위크라는 사명을 주셨잖아요. 이번에 특별히 제주도에서부터 파주까지 그 크신 주신 사명을 우리가 믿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방향으로, 그 기도의 방향으로 나아가면 주님은 그 주님의 이름을 걸고 이루어 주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예레미야 33장 3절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했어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을 내게 보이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래서 묻는 것이고 또 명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루실 것에 대한 그 믿음의 기도, 그 믿음의 기도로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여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그것을 우리로 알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정말 유일무이한 조건이 바로 이 기도예요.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탁월한 사람은요, 교회에서 탁월한 사람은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의 사람이야말로 정말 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앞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묻고 또 구하고 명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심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한 사실 하나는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지수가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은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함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